드디어 간다. 소감이 어떠신가요? 지연 안 된 소감.
기뻐핑.
엄청 흔들려요. 지금 대만 태풍 때문에 대만 도착. 지금 전철 타러 가는 중. 그래도 어찌저찌 지금 제트를 찾아온 것 같아요. 여기 이런 광장이 나오고요. 드디어 입성을 했습니다. 이젠 택시 타고 우리는 삼미식당을 갈 건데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죠. 도착했어요. 웨이팅 있는 거 맞는 거 같은데? 웨이팅 리스트. 리 아들.
졸라 커.
우와. 맞아 이거?
우리네 어머니가 어렸을 때 해주던 닭고기 튀김 맛나.
아닌데? 두부튀김에서 뽀어가 느껴진다. 처음으로 리더의 말을 듣고 싶지 않아졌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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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야, 여기까지만 가는 거 어때, 저가?
야야야, 리더 말 따로. 왜냐면 오늘 유도부인데 태권도화 신고 오셨거든. 아,
두 번씩이나 이 거지 같은 섬에 버려지다니.
야, 씨.
내가 뭐 때문에 대체 뭘 위해서?
오, 아, 이런 게. 아, 이거를 이거. 이게 뭐라고 했죠, 혜민 씨?
이게 spicy noodle.
누들. 어때요, 다들?
하나도 안 매워.
맛있어요? 하나도 안 매워요.
맵고.
약간 뭐랄까,
무슨 맛이야?
밍밍한 육개장 맛.
와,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약간 설렁탕 맛이야.
진짜? 어, 한번 먹어봐.
너무 맛있는데?
나 먹어도 돼? 응. 이게 무슨 맛이야?
종성이한테 보내는 거야? 응? 어, 보내자고 하는 거 아니야?
응. 이 일부를 내가 보낼게. 종성아, 추천해줘서 고마워. 너무 맛있다.
그럼 맛있다. 동성아, 네 덕분에 이런 걸 먹어보고 다녀.
저희 오늘 에스폭지 취소당해가지고 지금 대만에 있는 스타벅스 왔어요.
야, 이거 연타 안 돼?
지수, 아니 은혜야, 하나 둘 셋을 해줘야지.
가방이 한국에선 본 적이
종류가 엄청 많아.
호지차 라떼
없어서 그런가 봐. 근데
이런 것도 많아.
나왔어요.
여기도 있어. 이런 것도 많아.
이거는
아, 그러네.
이렇게 라탄백.
허니피어
그러네.
블랙
귀엽다.
블랙티
해외 구매 대행도 한대.
아, 블랙 크리미티?
아.
클래식 치즈케이크
야, 근데 왜 이렇게
호지자 라떼.
호지차 라떼
컴해?
호지자 라떼, 호지자 라떼, 호지자 라떼.
아이스 핫. 우리 한번 먹어볼게요.
사랑해.
사랑해요. 사랑해요. 자, 드셔보세요.
사랑해요.
잘 먹겠습니다.
사랑해요.
약간 김맛 나. 김맛.
김?
응.
우리 먹는 김?
어.
짭짤해?
아, 약간 김맛 나. 한번 먹어볼래? 나 혹시 너 싫어할 것 같아.
셀카로 찍어줘.
너 100% 싫어해.
아, 이렇게? 그러면 너가 나 너가 안 보여 지금.
나 100% 싫어해? 호지차 라떼 한번 먹어볼게요.
어딘지 맞춰줘, 네가.
그 얼굴 비춰줘. 얼굴
야, 근데 진짜 김, 네가 무슨 말 하는지 알았어. 조미김 맛 나.
아니, 얼굴.
파래김. 그냥 나빠. 케이크나 먹을래. 그럼 이만. 여기가 어디지? 스타벅스 멍지아점.
멍지야. 걸었어. 인사 한 번만 해줘.
안녕하세요.
오빠 여기 은혜.
여기 지금 사러 왔는데 뭐 사야 될지 모르겠네. 가방도 있고 컵도 있고. 이거는 모으는 사람들이 있대요. 타이완, 가오슝 뭐 이렇게 모으는 사람들이 있는데 하나 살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 확실히 여기서 사면 싼 건지 여기서 살까 말까 고민인데 제가 샀는지 안 샀는지 궁금하신가요? 궁금하신가요? 이걸 하나 사야겠어. 이거 선물 줄 거야. 오케이. 이걸로. 우리 케어베어스에서 인생 네컷 같은 거 찍으러 왔거든요. 200, 뭐 약 한 8,000원 정도 결과물 나왔고요.
야, 하나야?
두 개. 두 개 나와야 돼.
누가 한번 좀 꺼내볼 수 있을까요?
두 개 나왔지?
짜란!
어, 두 개 나왔어.
짜란! 너무 귀엽죠?
우리예요.
짜란!
이거 오늘 게임 해가지고 이긴 사람 두 명 가져갈게 할까?
두 개만 나와. 네.
아니면 한 번 더 찍어.
아, 그래?
나쁘지 않아.
야, 그러면은 한 번 더 찍자, 한 번 더 찍자.
이거야? 그럼 가.
야, 근데 여기 포토샵 해줘. 눈이 갑자기 커졌어.
진짜?
야, 한 번 더 찍는 게 더 의미 있을 것 같아.
진짜. 야, 그리고 약간 색깔 보정도 해줬네.
야, 그러면 하나는 노란 색깔로 할까?
응, 응,
그래.
그래.
응.
자, 다시 스타트.
잠깐만, 이거 들어 놔줘.
그럼 나 또 뒤에 있어, 그러면은.
그래. 어, 깜짝이야. 돈 없는 이슈 있을 뻔.
2,000원 넣을게요.
아, 깜짝이야.
아니, 아니.
위치 바꿔도 돼, 그래?
응.
이번엔 다르게 찍어보자.
찍혔다.
찍혔어?
응. 나?
응.
됐어? 바꿔 자리 이제.
응. 어디로 바꿔? 너 앞에 오고 싶어?
이거 세 번 찍고 봐, 세 번 찍고.
봤죠? 성공적 쇼핑.
예.
스무디 하우스. 자리 없어서 지금 웨이팅 중인데 자리가 안 나네요. 버거로 안내해줘.
네, 훠궈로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다.
린센 맞네. 거기다.
도보로 11분?
응.
야, 택시로 8분이야.
택시로 혹시 못 갈까?
택시로 갈 수 있을까 혹시?
발이 너무 아파서 여행이 힘들어질 것 같아.
은혜야? 진짜 너무 아파. 이제 야시장도 가야 되고 하는데 나 진짜 다리 너무 아파.
우리 돈도 얼마 안 썼는데 택시 타면 안 될까?
그러면 안 될까? 우리 이제 이틀 남았는데 막날은 어차피 돈.
총무한테 컨펌 받아. 총무 안 될까?
제가 잘 이해하지 못했어요.
야, 그러면은 나 가방에 돈 있으니까 써도 될까?
<laughs> 야, <laughs> 써도 돼.
<laughs> 써, 돼?
써도 돼. 아, 우리 다수결로 하자.
아, 다 쓰고 할까?
택시 타고 싶은 사람 손.
싶은 사람 손.
아니, 타, 그럼.
아싸.
혜민이는? 고마워. 아이들의 배려로 택시를 타게 되었네요. 응.
아니, 왜?
동영상이야. 어? 나 먹어보고 싶었어. 짜란.
저희 버거 파티.
파리 파리.
어, 이거 뭐야?
고구마.
아, 깜짝이야. 사과인 줄? 놀래라, 사과인 줄 알았네.
맛있게 먹자요.
야야야.
그 있잖아.
아, 저희가 지금 타이베이 101 도착했었는데
대박!
대박이야, 여기 대박이다.
정성아, 고마워.
그러니까.
가까이서 보니까 너무 높아가지고
야, 여기 오길 잘했다.
야, 얘가 주소까지 다 알려줬어. 어디 옆에서 찍어라.
이게 다 끝까지 보이잖아요. 이렇게.
Do you wanna take a picture? I can take a picture for you guys.
아,
Oh, really? Yeah.
That's really sweet. Thank you. Yes.
바로 찍어주겠지.
아, 그럴 것 같은데?
Thank you.
네.
1, 2, 3. 1, 2, 3.
<laughs>
1, 2, 3.
아! 뷰티풀, 뷰티풀. 야시장 도착을 했습니다. 야시장 왔는데 여기가 살짝 공사 중이어가지고 이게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가볼게요. 이쪽이 공사 중이라서 뺀 거지? 공사 중이라서 뺀 건가?
어, 맞는 거 같아.
그러면 이게 단가? 우리가 본 게?
그런가 봐. 응.
아이쿠. 야시장이 이렇게 줄 서 있는데요. 이게 지금 입구 같거든요. 근데 아무것도 없다.
어차피 까르푸 지금 갈 거야. 뭐 어떻게 할 거야?
가자, 아예 가자.
까르푸를 갑시다 그냥.
어차피 없잖아, 볼게.
네, 가시죠.
야, 주스 하나 먹고 가자. 그냥 먹어, 그럼 주스 먹고.
어디 있는데? 주스 어디 있어?
아까 저기 가다 있긴 했었는데.
그래, 그거 먹어.
우리 돌아갈 거야?
아니, 잠깐만. 까르푸 한번 찾아볼래? 일로.
여기 건너서 이쪽으로 쭉 가면 돼. 아, 여기서 가까워?
그럼 지수야, 그냥 여기 가는 길에, 어, 가까워. 가는 길에 있으면 그거 먹어.
아, 그럼 이거 건널까?
어, 왜냐면 도로 갔다가 다시 돌아가는
어, 건너, 건너, 건너. 아, 대각선으로 걸어야 되는 거야?
지금 까르푸 왔는데 저희 사고자 하는 것들을 다 못 샀어요. You lose. 아우! 집에 좀 가자. 3일차. 저희 여기 팀호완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 10월 4일로 같이 달력이 돌아가는지 모르겠는데 출근하시나 봐요. 어제보다 차이 진짜 겁나 많아요. 차들이. 사람들도 도로에 엄청 많고 대신에 날씨가 지금 우비 쓰고 다니지 않아도 돼서 너무너무 행복하다.
26到50，95折，37。
37, 응, 응, 응.
95가 뭐? 뭐 선물로 또 주시나 봐.
모르겠어.
어, 진짜?
95折，OK，
아,
어?
95折，
95위안인가?
할인받는 건가?
아, Discount?
응.
哎，95，
아, 오,
Discount?
95折，OK，哎，好，OK。
Thank you, thank you.
우리 또 뭐 먹을래?
할인 받았어요.
자, 봐봐.
여기는 예스 진지 가는 버스 아닌데 아직 사람들이 안 와서 출발을 안 해요. 찐버스 탔어.
1구역도 같이 보실 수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1구역, 2구역, 3구역 있는데 저희 3구역 안 가요. 볼 게 없어요. 자, 우측에 보실게요. 자, 이쪽 좌측으로 한 번 더. 자, 우와 소리 나죠? 약간 이렇게 결 있는 거 보이시죠? 그게 풍화문이에요. 바람으로 인해 생긴 거.
지우펀 초입이고요.
못 부리치겠어.
약간 지칠 대로 지쳤는데 이건 찍어야겠고.
그래서 나이아가라야?
그래서 나이아가라 폭포래. 나이아가라 폭포를 닮았다고 해서 그냥 나이아가라 그게 뭐라고?
니가 가라 하와이.
아, 니가 가라 하와이 폭포.
하나, 둘, 셋.
이 나라 여기 샹창 멧돼지 구이.
멧돼지 소세지.
냄새 좋아.
응. 몇 분까지 올라왔다고? 내 10분. 어? 아, 이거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야, 스팸 구운 거 같아. 응. 내 30분 아니었어? 아니야, 내 10분이야. 10분이야. 나만 30분이었어. 응. 야, 스팸 구운 거 같아. 응.
용과 망고. 맛있어.
스팸 구운 맛.
근데 그거보다 더 달아.
응, 응, 응. 어떤 사람이 이거 두 개 먹었대. 두 번 순서로. 아, 그건 아까 100개 먹는다고.
맛있다. 여기서 풍등 날리는 거 봐봐.
대박. 귀여워.
좋은 기운 받으러 갑시다.
뭐라 쓸 거야, 너네?
비밀.
비밀. 근데 나는 그건 쓸 거야. 우리 넷 우정 영원.
오.
나 한 개만 쓸 건데, 나는?
어?
너 뭔데? 유도부 대만들리.
어?
포스, 포스, 포스. 예, 예, 예. 하나, 둘, 셋, 누구세요? 예.
네, 그럼 너가 들어. 여기가 지우펀 메인 거리라고 했나? 하여튼 여기가 포토존이라고 합니다. 계단에서 찍는. 오케이. 여기 155번에서 찍으면 돼요. 155번. 마지막 공항 가는 길이에요. 대만 잘 있어.
어우, 내
가라, 대만! 이젠 집에 가는 마지막 날.
라면 먹고 싶어요.
라면 먹고 싶어요. 한국 가 동떨어진 지 4일밖에 안 됐는데 벌써 라면을 찾다니 찐 한국인이다. 사실 이틀부터 물렸어요.
김치 먹고 싶어요.
네, 너무요. 잘 있어라. 한 5년 정도 안 와도 될 것 같아, 대만은.
어, 아니, 안 올 것 같아.
아, 나도 안 올 것 같아, 잘.
왜냐면 다 봤어.
어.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